갈스패닉 일 편은 오락실에서 성공을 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 후에 나온 이, 삼, 사 편은 큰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. 그러다가 갈스패닉 S가 나오면서 다시 인기가 생기기 시작을 했죠. 사 편부터는 투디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면서 관심을 다시 받기 시작을 했는데요. 그게 성공을 했는지 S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오면서 실사화된 사람들은 나오지 않습니다. 땅따먹기 게임에서 자신이 게임을 잘한다는 걸 말하지 않아도 알려줄 수 있는 방법, 역시 백 퍼센트 뿐이죠. 이 게임은 구십칠 년도에 나온 게임인데요. 아직도 시대는 많이 변하지 않았습니다. 소년들의 욕구를 채워줄 그런 컨텐츠가 많지 않았단 얘기예요. 집집마다 인터넷 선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그 시점부터 원하는 자료를 어느 정도 손쉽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눈치를 보면서 오락실에서 응원하는 이런 게임류는 인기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 갈스패닉 S 시리즈는 삼 편을 끝으로 더 안 나오고 있죠. 이 게임을 막 원하고 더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건 아닌데요. 안 나오니까 왠지 좀 아쉽고 서운한 건 왜 그럴까요?